오늘 말씀 로마서 7장 21절에서 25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21절에서 25절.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곤고한 인생입니다. 곤고한 인생. 성화는 거룩할 성자, 이룰 화자 해서 거룩함을 이루는 것을 성화라고 해요. 그런데 완전한 거룩은 어디에 있죠? 하나님께 있죠. 하나님만이 완전한 거룩이십니다. 그래서 성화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닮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성화입니다. 지난주에는 자기 속에 있는 죄로 인해서 고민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를 믿어서 중생한 영은 선을 행하고자 하지만 아직 구속을 입지 못한 이 육체는 여전히 죄의 종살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이 두 자아가 갈등을 하고 있다 그랬어요. 성도인 우리는 이 갈등에서 늘 중생한 영, 새 사람, 이 새 사람이 승리하도록 거룩함을 날마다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그러한 삶이 성화를 이루는 삶이에요. 오늘 본문은 그 내적 갈등으로 인한 곤고한 인생의 하소연입니다. 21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한 법을 깨달았다고 했어요. 여기서 한 법은 뭐 율법이나 어떤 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떠한 원리, 어떠한 철칙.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일어나는 한 가지 어떠한 원리를 깨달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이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자신에게 악이 함께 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도의 속에 성향이 다른 두 세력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인데, 한 세력은 선을 계속해서 행하기를 원하고 또 한 세력은 계속 악을 행하려고 하는 그러한 성향이 내 안에 같이 공존해 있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랬어요. 19절에서 바울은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한다 하면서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은 죄를 하나도 짓지 않은 사람같이 여기잖아요. 근데 바울의 이러한 고백을 들어보면은 바울도 굉장히 그 죄 때문에 고민하고 엄청난 갈등과 그 곤고함에 빠졌었던 것 같아요. 21절은 바울이 왜 상반되는 그 행동을 하게 되는지 그 이유를 지금 밝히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심령 가운데에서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의지와 더불어서 악을 행하고자 하는 의지가 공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의지와 악을 행하고자 하는 의지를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타락한 인간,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 사역, 그리고 성령님의 그 중생 사역 등을 우리가 논하지 않고서는 이것을 우리가 올바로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세상에서도요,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한쪽에서는 천사가 속삭이고 한쪽에서는 악마가 속삭이는데 그 안에서 갈등한다고들 세상 사람들도 다 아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거는 진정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근본적인 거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거죠. 22절과 23절, 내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랬습니다. 속사람, 그러니까 성령으로 중생한 영, 이제 새롭게 된 사람이죠. 이 새롭게 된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그대로 살기를 원하고 있는데, 지체 속에 있는 다른 법은 또 다른 죄의 세력을 말하고 있죠. 이 세력은 육체의 부패성, 바로 옛사람의 그 소욕을 따른다는 거예요. 이 속사람은 5절에 있는 육신과 대조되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거듭난 자, 새 사람을 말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에베소서 4장 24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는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 이렇게 우리 속에 두 자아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고 했어요. 이 법은 구약시대에 주어진 그 모세의 율법뿐만이 아니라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체적인 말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속사람, 그러니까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이 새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요. 즐거워한다는 것은 그 원어에서 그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함께 기뻐한다, 또 함께 반가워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무엇인가 하면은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또 그것을 준행하기를 기뻐하는데, 이것을 혼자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리고 성령님으로 더불어서 즐거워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 기뻐하는 거가. 이런 차원은 어떻게 보면은 단순하게 율법이 선하다는 것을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을 훨씬 뛰어넘는 그러한 단계인 것 같아요. 내가 기쁜데 나 혼자서 내가 만족해서 기쁘는 것이 아니라 이 기쁨 가운데 하나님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함께 기뻐하는 거죠. 함께. 그러나 이러한 기쁨을 계속해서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 끊임없는 그 방해 세력, 그게 바로 사탄의 세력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부패한 죄성이에요. 이 육신의 세력이 우리를 범죄의 길로 계속 잡아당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지체는요, 5절에서와 마찬가지로 쉽게 죄의 도구로 전락하고 마는 연약한 신체를 가리켜요. 우리의 육신이나 신체가 사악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죄성의 이끌림을 당할 때에 결국 우리의 몸은 뭐예요? 불의의 병기가 된다는 거예요. 한 다른 법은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기뻐하면서 그것을 따르고자 하는데 육신은 그에 반항해서 어긋나게 행동하려 드는 성향, 즉 바로 우리의 죄성, 육체의 부패성을 가리킵니다. 이 죄성이 내 마음의 법과 싸운다 그랬어요. 이 마음의 법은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기뻐하며 준행하게끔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는 것을 가리켜요. 그런데 사탄은 우리 가운데서 여전히 남아있는 이 육체의 부패성을 계속 부추깁니다. 그래서 계속 이 새 사람과 이 거룩해진 이 마음과 계속 갈등을 일으켜요.
그러니 이 성령으로 거듭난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지만 죄로 오염된 내 이 인간의 본성은 오히려 더 죄 가운데 거하기를 더 힘쓰고 있다는 거죠. 중생한 나는 계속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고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이 죄 가운데 있는 이 육체는 더 힘을 써서 더 죄 가운데 빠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스스로 무능함을 깨달아서 어쩔 수 없는 이 무능함 때문에 탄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주셨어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맞아요. 바로 여기에 우리 구원의 확실함이 있는 거예요. 우리들의 죄책을 예수님께 다 내려놓을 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clears throat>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가운데 이후로는 부단히 이 죄와 싸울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이 죄로 인해서 우리가 절망하거나 낙담하거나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 마음의 법 말고 여기 죄의 법이 있어요. 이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의 종노릇하게 역사하는 죄의 세력 또는 죄가 역사하는 원리를 가리킵니다. 참 마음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성경 말씀에는 의를 행하고 또 선을 행하고 또 말씀대로 분명히 요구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머릿속에는 알고 있는데 내 몸은 그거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사탄조차 지배하고 계시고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다는 사실에 우리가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싸울 경우에 하나님의 법이 능히 죄의 법을 이기는 것이 마땅하잖아요. 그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인 우리가 죄의 법 아래에서 사로잡혀서 탄식하며 절망하게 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얼마든지 이기에 우리 내 편이 되어서 이기게 해주실 텐데 여전히 우리는 죄를 지으면서 그 죄책에 의해서 절망하고 있는 이 이유가 뭘까요, 이거? 예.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그 사탄의 활동을 한시적으로나마 허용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의 신앙을 정금같이 연단해서 그리고 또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시기 위해서 최후의 심판 때까지 이 사탄의 활동을 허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를 시련하고 또 오는 그 불시험, 이 시험 당하는 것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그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그 어디 있죠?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바로 우리들에게 오는 시련이나 참 이 불시험, 여기서는 그냥 시험도 아니고 불시험입니다. 얼마나 힘든 시험인지 모르겠지만 그러한 시험을 당할 때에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기 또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본다 그랬습니다. 이건 뭐죠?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는 것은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다는 거잖아요. 죄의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지금 바울은 자기가 죄 짓는 것을 보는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게 사로잡는다는 거는 뭐죠? 전쟁 용어인데 포로 잡는다는 거예요. 포로로 잡아가다. 그리고 여기 보는도다 그랬는데 이것은 단순히 그냥 눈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경험적으로 이해하고 깨닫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는 종종 내 마음의 법과 죄의 법이 싸워서 내 마음의 법이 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돼요. 따라서 이러한 패전을 경험하는 자는 이에 대해서 고민하고 구원을 위해서 부르짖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울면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이게 성도만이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바로 이어서 바울이 부르짖습니다. 24절 오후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곤고한 사람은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 불행한 사람을 의미해요. 그리고 비참한 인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공동번역 같은 경우는 이 비참한 인간이라고 또 번역을 했더라고요. 이처럼 바울이 자신을 가리켜서 곤고한 사람이라고 탄식하고 있는 것은요, 자신에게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 죄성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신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시때때로 자신을 지배하는 죄의 성향을 어떻게 하지 못하는 그런 데 대해서 지금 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를 주장한다고 볼 수 없어요. 진정으로 성숙된 신앙인의 모습이 이러한 바울의 모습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주 안에서 항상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보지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러한 죄의식이나 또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구하는 부르짖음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이 얘기를 하는 순간에 나는 이러한 부르짖음이 있는가? 예전에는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없는 것 같고, 예, 참 말씀 준비하면서도 많이 힘들더라고요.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망의 몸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 속박당해서 벗어나지 못하는 비참한 인간의 처지, 곤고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사실 모든 인간은 아담의 범죄 이래 죄 아래 있기 때문에 사망의 올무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로마서 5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 그랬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그리고 그 사망의 몸은 당시 로마 제국이 사람을 사형시킬 때 다른 죽은 시체에다가 이렇게 붙들어 맨대요. 그래가지고 그 사망의 독이 그 사람한테 퍼져서 죽게 하는 그러한 형벌이 있었다 그래요. 이제 거기에서 유래된 말이라고 하네요. 이 말이. 얼마나 비참하고 고통스럽게 죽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누가 건져줄 수 있는가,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시체가 지금 나한테 묶여 있어요. 그러면서 그 시체의 그 사망의 그 더러운 것이 나를 지금 점점 지배하려고 지금 오고 있는 거죠. 그 죽음이. 거기서 누가 건져내 주겠냐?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곤고한 상황에서 사망의 권세를 능히 깨뜨리고 자신을 구원해줄 구원자가 절실히 지금 요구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건져내다, 뭐 구출하다, 이것은 아까 얘기했죠?
포로로 잡히다. 예. 포로로 잡혀낸 상태에서 건져내고 구출하다는 그러한 뜻으로 포로 잡힌 전우를 위해서 적진에 뛰어들어 그를 구출해내는 병사의 행동을 상기시켜주는 그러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막 죽고 내가 갇혀져 있는데 붙잡혀 있는데 거기를 자기 목숨을 담보로 해가지고 그 적진 안에 들어가서 나를 건져내줄 사람이 누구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죄에 포로잡혀 사망의 독이 퍼져 죽을 수밖에 없게 된 우리를 이 적진에 뛰어들어와서 구출해 주실 분이 예수님 말고 누가 있느냐? 지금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건지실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 부활했다는 종교 없고요. 또 내 죄 때문에 대신 죽었다는 어떠한 신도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밖에 없어요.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다는 것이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제가 살아난 게요, 그냥 살아난 게 아니라 진짜 이러한 죄 가운데 완전히 사망이 지금 나를 감싸고 있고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러한 상태에 있는데 거기에 이 적진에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나를 건져주신 거라니까요. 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25절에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것은 곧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한 24절의 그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바울은 우리 인간 스스로는 결국 죽음에 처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한 처지에 있는 자신을 구원해 주신 분이 이 그리스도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지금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을 구해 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에 감격하고 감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인해서 죄의 종에서 해방되고 영적 투쟁에서 승리의 길을 걷게 되었기 때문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맥추감사절 말씀이 우리가 감사할 때 뭐였죠? 추수해서 소득을 얻어가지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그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으로 감사하며 찬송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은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능력은 무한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그로 말미암아 사는 자 우리들은, 이 성도들은 마침내 죄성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전히 내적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투쟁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있는 마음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 중생한 영으로 사는 새롭게 된 마음, 예, 즉 속사람을 말하고요. 성도가 이 마음을 따라서 살 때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돼요. 마음은 우리 인격의 어떠한 한 기관으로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살 때에는 그 마음이 선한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마음이 됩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우리 육체의 부패성을 따라 살 때에는 전적으로 부패한 마음이 돼요. 그 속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몸은 중생한 영에게 이용될 수도 있고 또 이 육체의 부패성에 이용될 수도 있는 몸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가 마음으로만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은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성도가 비록 중생에서 새 사람이 되었지만 여전히 육체에는 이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육신의 이 욕심, 이 부패성을 따라 살 때에는 이 죄의 법을 섬기게 되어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항상 이 육신의 부패성을 이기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중생한 영의 새 생명으로 살아가기를 우리가 힘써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아 이렇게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8장을 볼 텐데요. 로마서 8장이 또 굉장히 중요한 성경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이거는 다음 주에 오실 때는 8장 또 읽고 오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아요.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거룩함을 입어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며 살아가도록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근본이 죄 가운데에서 결코 벗어나지 못함으로 그 죄값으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성도로 삼아주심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늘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나 저희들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법을 따라 욕심을 쫓아 살고 쾌락을 도모하며 늘 범죄하는 가운데 탄식하고 있음을 아버지께서 보시고 긍휼히 여겨주소서. 저희들에게 늘 이 귀한 말씀으로 권면해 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성령님의 강권하심으로 연약한 저희들을 굳게 붙들어 주시고 저희들의 이 세 사람이 더욱 강건함으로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믿음과 저희들의 심령을 굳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고 또 이웃을 행복하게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잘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잘했다, 충성스러운 종이라는 칭찬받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